오늘 MBTI 별로 평균 소득을 한번 또 피디님께서 보여주셔가지고 아니나 다를까 J들이 일단 1, 2위를 1위가 ENTJ고 2위가 ESTJ, 그리고 3위가 저 MBTI ENTP, 꼴등이 INFP네요. 오, 되게 의외다. 제 주변 INTP들이 꽤 많은데 걔네는 되게 잘 벌던데. <laughs> 저도 이제 ENTP잖아요. 근데 P 말고 만약에 제가 J였으면은 지금보다 경제적으로는 더 잘 벌었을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왜냐면 제가 막 미루고 미루다가 못하는 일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만약에 내가 J였다면은 이것까지 다 했으면은 더 많이 벌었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이 있기는 해요. 이거 두 번째로 뭐 보내주신 것도 한번 볼까요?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경제관념. 2만 원짜리 옷을 살까 말까 고민하다 결국 안 샀다. 근데 그날 저녁으로 2만 원짜리 치킨 고민 1도 안 하고 시켜 먹음. 저는 옷을 2만 원짜리면은 그냥 되게 싸다 하면 사는 편이고, 치킨 2만 원이면 좀 비싸다 뭐 이런 편? 아, 사실 아니야. 사실 그냥 둘 다 그냥 사긴 해요. <laughs> 그냥 뭐 크게 별로 생각 안 하긴 해요. 예. 다이소 2,000원짜리 물건을 살까 말까 고민하면서 하나 2,500원 하는 임티는 신상 나올 때까지 삼. 임티가 뭐죠?
뭘 것 같으세요?
<laughs> 모르겠는데요. 임티 뭐 임시 티셔츠? 임티? 진짜 모르겠는데. 아, 이모티콘. 아, 인터넷으로 결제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저는 약간 조금 얼마 큰 금액 아닌데 아까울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무슨 뭐 넷플릭스 월 결제 처음 시작할 때 있잖아요. 한 달에 월 정기 구독료 한 11,000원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조금 진짜 고민 많이 하는 편이다. 그런 게 좀 고민돼요. 약간 마트카트에 넣은 돈 100원은 곧 죽어도 회수하면서 소원 비는 연못에 100원짜리 동전은 들어갈 때까지 던짐. 쇼핑몰 택배비 2,500원 추가되길래 고민하다 안 사놓고 그날 기본요금 거리에 있는 집에 택시 타고 감. 아, 이거는 저도 좀 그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10만 원짜리 뭐 살 때 2,500원 별로 신경 안 써요. 근데 뭐 5,000원짜리, 4,000원짜리 사는데 택배비 2,500원을 쓴다? 아, 조금 그거는 좀 심리적으로 약간 조금 약간, 예. 좀 그런 거는 좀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카푸어. 그게 약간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잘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근데 뭐 그 사람 가치관이니까 뭐 존중은 해요. 사람마다 안 아까운 포인트가 하나씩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32살에 5천만 원 모은 나 잘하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브영 입사 5년차 32살 남성입니다. 이제는 직장 생활도 조금 안정이 되었고 학자금 대출도 다 갚았고요. 월급 나오면 꼬박꼬박 저금하고 나름 가계부도 쓰면서 생활비도 쓰며 알뜰살뜰 잘 살아가는 건실한 청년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제가 돈 관리를 잘하고 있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제 또래 친구들은 어느새 집도 마련하고 재테크 투자도 열심히 하면서 벌써 1억 가까이 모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에 비해 흥청망청 쓰지도 않았는데 5천만 원 모은 게 전부거든요. 물론 5천만 원도 적은 돈은 아니지만 친구들의 얘기를 듣다 보니 점점 조바심이 나네요. 주식이나 코인, 부동산 투자하면서 월급의 그 이상을 벌어들이는 친구들 얘기를 들을 때면 이렇게 한 푼 두 푼 아끼며 살아봤자 뭐하나 새 발의 피 아닌가 하는 생각만 들고요. 어떻게 해야 잘 모으고 잘 쓸 수 있는 걸까요? 너무 어렵네요. 조지님은 돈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하는 돈 관리를 알려드리기에는 이제 패턴이 다르시니까, 저는 완전 프리랜서, 제가 일하는 만큼 돈이 들어오는 거고, 이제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상황인데, 제가 예전에는 주식을 했었어요. 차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제가 차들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갑자기 배터리가 관심이 막 가는 거예요. 몇 달인데 갑자기 그게 막 오르는 거예요. 엄청 막 오르는 거예요. 그때가 딱 주식 붐일 때였어요. 엄청 막 비트코인 막 붐 터졌을 때 있죠. 그래서 제가 그때 돈을 많이 벌었죠. 조금 벌고 뺐어요. 저는 조금 벌고 뺐는데, 좀 번 애들은 막 비트코인, 그 번 돈으로 비트코인도 하고 뭐도 하고 다 하더라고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그때는 아야 나 이번에 이만큼 벌었다 저만큼 벌었다 이렇게 얘기하던 게 원상복구를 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벌어도 번 돈이 아닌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친구들도 지금 시점에서 1억인 거지, 이게 벌어도 번 게 아니고 애매해지는 그런 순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돈을 많이 모아서 쓴 것보다 돈을 잘 쓰는 게 되게 저는 멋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근데 세 개가 있다 그러던데, 그 모으는 사람이 있고 돈을 쓰는 사람이 있고 불리는 사람, 이렇게 유형이 있대요. 저는 모으는 스타일이긴 한데 어쨌든 저 같은 사람 유형은 저는 쓰는 법을 막 잘은 모르거든요. 어떻게 써야 가치 있게 쓰는 거고 이런 건 잘 모르는 편이긴 한데, 모으기만 하는 사람도 저는 주변에 좀 몇 명 있어가지고 그거는 그거대로 뭔가 되게 돈이 큰 의미가 있나 싶어서, 미래지향적인 사람도 있고 현재 막 엄청 사는 스타일도 있잖아요. 둘 다 별로인 것 같아요. 너무 하나에 매여 있는 거는 너무 공허하잖아요. 약간 인생에 있어서 돈도 그렇지만 모든 면에 있어서 남이랑 자꾸 비교 선상에 두면은 되게 피폐해지거든요. 사실 5천만 원 모았다고 하셨잖아요. 그 5천만 원 모은 걸로 인해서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걸요? 아, 5천만 원에 모았어? 아, 그럼 나 이제까지 내가 뭐 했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상대적인 거여서 그렇게 너무 비교 선상에서 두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모든 고민이 근데 남과 나를 비교 선상에 두고, 근데 사회니까 당연히 그거는 당연한 건데, 거기서 조금 자유로워지면은 인생 문제가 좀 해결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있거든요. 근데 저도 막 자유롭지는 않아요. 당연히 저도 이제 다른 가수, 여타 가수들이랑도 제 음악들 많이 비교하고, 아 되게 잘한다, 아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뭐 이렇게 하는 거 되게 많은데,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돼요. 나에 대해서 조금씩 객관적으로 인정을 하다 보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어서 이런 부분에 있을 때 좀 행복하고, 남들은 이런 데서 별로 행복 못 느끼고 나는 이런 데서 행복함을 느끼고, 그런 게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내가 남과 비교하는 선상이 좀 자유로워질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은 해요. 지금 32살에 5천만 원 정도 모으신 거면은 저는 정말 잘 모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정말 잘 하고 계시고 잘 가고 계시니까 그런 의심 없이 잘 가셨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노래 들어드릴게요.
이런 맘일까 봐 난 겁이 나. 내가 변했다고 예전과는 다르다고 삶이 변해가는 걸 어떻게 나도 모른다고 휩쓸려가는 걸. Don't worry about me, 난 잘 각오했어. Don't care about me, 난 괜찮아. 미끄러질 듯 달렸던 Swimming pool in the water. 그때의 난 oh, 휩쓸리고 했어. Swimming pool sway through your thing. 번져가는 것 같아. 흐려지는 것 같아. Swimming pool sway, Swimming pool sway. 그새에 난 어디로 Swim, swim 뛰어가고 있는 널 보면서.
오래된 친구와 멀어지고 싶은 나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브영에서 일한 지 3년차 31살 직장인입니다. 저에겐 중학교 때부터 쭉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는데요. 인생의 절반을 함께해서 이제는 거의 가족이나 다름없고 서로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없는 사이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친구와 만나는 일이 축제처럼 느껴져요. 서로 직업도 다르고 생활하는 환경도 다르다 보니 대화 코드나 주제도 이전만큼 잘 통하지 않고 연예인 가십거리나 옷 얘기, 외모 얘기 등 겉도는 얘기만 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속 얘기는 친구보다 오히려 사회생활하며 만난 동료들에게 털어놓는 게 더 편할 정도랄까요? 친구랑 멀어지기에는 함께한 추억이 너무 많고 저희 단 하나뿐인 절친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무서운데 계속 만남을 이어가는 것도 지치네요. 친구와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조금씩 바뀌잖아요, 사실. 친구라는 그 가치관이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게 되는 거죠. 내가 돈을 또 벌어야 되고 연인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도 생기고 그 연인이 이제 또 가족으로 가기 위한 연인이 되는 순간이니까 되게 자연스러운 순간인 것 같아요. 진짜 30 갈 거 없이 약간 20살, 그러니까 20살 10대 때 실업계 간 애들이랑 인문계 간 애들 그리고 뭐 과학고 뭐 이런 간 애들이랑 다 환경이 너무 달라지다 보니까 잘 안 만나고 잘 안 놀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왜냐면 만나도 얘기한 주제가 달라요. 관심사도 다르고. 근데 대학교 가면 더 심해져. 군대 갔다 오면 더 심해져. 직장 가면 더 심해져. 결국엔 이제 가족으로 가는 단계가 아닌가. 딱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유지를 하면서 뭐 몸으로는 가깝진 않지만 마음속으로는 애틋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면은 다시금 그리워지는 순간이 생기고 거리감 생기는 대로 유지를 하면서 그 쭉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굳이 너무 내가 억지로 멀어질 필요도 없고 다시금 내가 얘가 생각이 나고 인생 살다 보면 또 친구가 그리워질 때가 있잖아요. 가족한테 뭐 상처를 받는다거나 뭔가 풀고 싶을 때 그런 순간이 오면 또 맞아지는 순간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이 정도 딱 유지해보는 것도 되게 좋지 않나. 억지로 약속 잡거나 억지로 뭘 하려고 할 필요 없고 편한 대로. 근데 멀어지는 걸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제일 친한 친구가 이제 직장을 이제 다니기 시작했는데 조금씩 이제 만나는 횟수도 줄고 환경이 좀 달라졌는데 근데 아직까지도 제 마음속에서는 제일 친한 친구거든요, 사실. 이게 물리적으로 가까워야만 진짜 친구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았으면 좋겠긴 해요. 잠깐 단순히 조금 지금 거리를 좀 둔다고 해서 사라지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절대로. 거리를 뒀을 때 더 건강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사실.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좀 발판이 될 수도 있지 않나.
결국 T대와
그러니까 리얼 그냥 T다 진짜. 아, 나는 그냥 T인가 봐요. 생각하는 게 다 왜 이러냐?
친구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근데 친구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 사실 야 뭐 하냐? 그래서 만날 수 있는 이 정도잖아요. 없으면 너무 외롭지 않을까요?
고민 있다고 하고 뭐 만나거나 전화할 수 있는 친구가 몇 명 정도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사람 한 명도 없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이게 일 끝나고 뭐 보자 이렇게 하면 이제
한번 그 친구한테 한번 전화 한번 네.
전화 한번 해볼게요. 근데 무슨 말 할지 잘 모르겠긴 한데.
네.
여보세요?
예.
뭐해?
누워있어.
오늘 출근 안 했어?
오늘 어제 술 개처 마셔가지고.
<laughs> 아, 그래? 아, 술을 많이 마셨구나.
왜요?
아니, 저기 뭐냐, 나 오늘 좀 뭐 고민이 있어서 그런데 혹시 야 이따가 밤에 잠깐 뭐 볼 수 있어?
그렇지.
<laughs> 어, 그래.
몇 시쯤에?
아, 뭐 이따가 한번 밤에 한번 연락할게. 뭐 적당한 시간에.
6시에 소개팅이 있긴 한데요.
<laughs> 아, 소개팅이 6시. 아, 그래. 혹시 거기 나도 조인해도 돼?
닥쳐.
<laughs> 아, 알았어. 그럼 일단 끝나가면 전화해줘.
아, 의아하다고.
아,
예.
네, 뭐 이 정도? 네, 뭐 이런 친구? 네. 아, 네, 제가 나갈 수 있는 거요? 저는 그냥 만약 고민 있다 그러면 제가 뭐 친한 여부를 떠나서 저는 궁금해서 나가는 편인데 어떤 재밌는 일인가. 사연자분이랑 딱 맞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플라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고민되고 힘들 때는 멀리서 내 위치를 좀 바라보고 좀 객관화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내 안에서 바라보면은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도 좀 멀리서 바라보면은 되게 별거 아니게 느껴지는 그런 문제들도 되게 많잖아요. 제 노래 플라이라는 노래 추천드릴게요.
몇 시간의 비행 끝에 손에 닿은 꿈 행여 물이라도 묻을까 서둘러서 문을 꽉 닫어. 우린 지금 구름 뒤로 가니까 하늘은 넓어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돼. 내가 밟고 있는 땅에서 멀리 최대한 멀리로. We gon' fly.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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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We're and high. 저 구름 위로 We gon' fly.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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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제가 경제관념이 그닥 뭐 이렇게 잘 자리 잡혀 있는 편은 아니어서 제가 어떤 뭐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직장인분들이 저보다 경제관념이 좋죠. 뭐 저는 솔직히 너무 수입이 들쭉날쭉하다 보니까 이 올바른 경제관념이 잡기가 좀 되게 힘들어요. 사실 많이 들어온 날에는 들어오는 거에 맞춰서 계속 생활하게 되더라고요. 약간 사람이. 피디님은 경제관념이 좀 있으신 편이에요?
잘 모으긴 잘 모으는데.
네. 얼마나 모으셨어요? <laughs>
저 구름 위로.